네, 안녕하세요. 민이 TV 오윤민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제가 어저께 그 제가 드론 영상을 최근에 이제 올린 것에 대해서 어, 비행, 그러니까 허가 구역이에요. 정확히 이제 비행을 허가를 받아야지 되는 관제권 지역이 있는데, 동탄 같은 경우는 이제 동탄역 기준으로 해서 뭐 대략적으로 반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내가, 그리고 테크노밸리 쪽이 어, 비행 허가를 받아야 되는 위치거든요. 나머지는 이제 허가를 따로 받을 필요는 없는 곳인데, 어, 이쪽에 제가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올렸던 그 청계 중앙공원 영상을 어떤 분이 보시고 비행 허가를 받았는지, 예, 어, 그걸 확인을 부탁한다는 신고 접수를 받았다고 하면서 인천에 있는 어떤, 어, 이, 이 관련된 항공 관련 그 공기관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거기서 연락이 와서, 어, <clears throat> 국민신문고로 신고가 접수돼서 그 비행 허가를 받으셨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연락이 오셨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저한테 전화를 하시면서 뭐 제가 뭐 사실 잘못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어, 그 담당자분이 되게 저한테 난처해 하시고 미안해 하시면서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신고들이 좀 간혹가다 들어와서 확인을 하면은 어, 대부분 다 아마 <clears throat> 좀 화를 내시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나는 정상적으로 허가를 받았는데 아니 왜 대체 누가 이런 신고를 했다고 하는 거냐라는 좀 그런 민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예, 어쨌든 오늘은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한번 영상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일단 이 원스탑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우리나라 어디에서 비행을 하게 되든, 어, 비행 허가를 받고 해야 되는 지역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그 항공 민원 신청이라는 데 들어가시면은, 예, 신청서 작성이라는 데가 있는데, 요 왼쪽 편이 이제 비행 허가, 어, 비행 허가를 받을 때이고, 요 오른쪽 편은 촬영 허가를 받을 때, 이제 두 군데를 또 모두 다 허가를 득해야지 뭐 비행과 촬영을 동시에 이제 허가를 받고 합법적으로 날릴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보면은, 어, 민원 처리 현황에서, 예, 뭐 최근에 제가 이제 삼월 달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삼월 달부터 선택을 해서 보면은, 예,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사이에 신청을 했던 것들이에요. 그래서 날짜들을 보면은 최초에 제가 신청을 했던 게 삼월 십구일에 신청을 했어요. 예, 그래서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에서 이제 신청을 할 때 조금은 처음 하실 땐 좀 그 복잡하시거나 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신청을 할 때는 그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안 요구라는 요게 이제 통과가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어 제가 어떤 서류를 첨부해야 되는데 뭐 첨부를 덜 했다던가 아니면은 어 내용을 작성을 해야 되는 부분을 좀 잘못 기재를 했다던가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는 다 이제 처리 완료라고 돼서 이건 이제 승인이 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신고하신 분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실까 싶어서 제가 이제 확인을 시켜드리는데, 재차, 예, 일단 그 담당자분께는 제가 정상적으로 그 허가를 받았다는 자료를 메일로 보내드렸고요. 예, 보시면은 여기에 그 동탄 역사, 예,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음, <clears throat> 고도, 예, 반경 일 킬로미터예요. 대충 일 킬로미터에, 어, 고도 사백구십 피트가 이제 백오십 미터인데 이렇게 해서 이제 비행을 하겠다라고 했더니, 예, 이쪽에서 연락이 오시기를, 예, 비행 고도는 백 미터 이내에서만 비행을 하시라고 하셔서, 예, 제가 백 미터 이하로, 예, 촬영을 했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날릴 때는 백 미터 이하로 하고, 이제 비행 허가 지역이 아닌 곳에서는 제가 늘 그렇듯 이제 백오십 미터, 법규상 백오십 미터가 이제 최대치거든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백오십 미터로 항상 올려서 이제 비행을 하는데, 뭐 제 영상을 여태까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저공 비행을 하면서 치-, 저 촬영한 영상들은 없어요, 거의. <clears throat> 대부분 다 이제 뭐 하늘 높이에서 하는데 그 고도가 대부분 다 이제 백오십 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그 민원의 소지라든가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드론 설정 자체를 고도를 백오십 미터 제한을 두고 제가 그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 미터를 넘길 수가 없어요, 아예. 예, 그래서 저는 뭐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영상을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비공개적으로 제가 뭐 날린 적은 거의 없지만은 비공개적으로 날릴 때도 백오십 미터 이상을 날려본 제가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이거는 뭐 언제고 할 거 없이 뭐 저만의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소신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그렇게 되고, 어, 그리고 뭐 하여튼, 예, 지금은 제가 이제 그렇게 정상적으로 날렸다는 걸 재차 이제 저번에 한번 어떤 분이 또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이게 뭐 비행 그 금지 구역인데 여기서 비행을 했냐, 어, 그리고 고도도 백오십 미터가 넘는 것 같은데 이게, 어, 불법 아니냐라는 약간 그런 식의 이제 댓글을 남기신 분이 계셔서 제가 모든 거를 합법적으로 했고 원하시면은 뭐 자료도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이제 댓글을 남겼는데, 하여튼 뭐 드론을, 어, 저도 그랬지만은 처음 비행을 하시는 분들이 약간 그 법규를 좀 더 이제 알지 못하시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어, 허가를 받고 백오십 미터 이하에서 날렸는데, 어, 약간 의심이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그런, 어, 댓글이나 뭐 어떤 신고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지금 드론을 이제 비행을 한 지가 이 년이 좀 넘었는데, 어, 초창기에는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도. 그래서 예전에는 저도 동탄역 쪽에서 한번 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허가를 받아야 되는지를 몰라서 계속 허가를 못 받고 있다가 나중에 그 드론 카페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제 계속 이제 물어 물어 통해서 어떻게 허가를 받는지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 올해 삼월부터 정상적으로 이제 허가를 받고 이제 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하여튼 비행을 처음 하신 분들은 이런 법규 때문에 좀 그 되게, 어, <laughs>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저번에 어떤 분은 또 여울공원에서 다른 분들이 막 그 모임을 가지시고 비행을 하시는 걸 보고 여기 비행 금지 구역인데 저분들 여기서 드론 날린다라는, 어, 허가가 됐는데 그거를 모르시고 그런 또 글을 남기는 걸 제가 또 다른 데서 본 적이 있는데, 하여튼 이제 비행은 뭐 물론 뭐 다들 그렇진 않을 수도 있겠지만은, 어, 뭐 대부분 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동탄에서 비행하시는 분들은, 어, 금지구역에서는 다 허가를 받고 비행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저께가 날씨가 좀 유난히 좋았잖아요. 미세먼지가 거의 뭐 일인가 영인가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날씨가 제가 너무 좋아서 그 전부터 계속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사실, 어, 차를 타고 이렇게 따라가면서 찍어야 되는 위치가 아닐까 싶어서 계속 못 찍고 있었던 치동천을, 어, 어쩔 수 없이, 어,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연결해서 찍진 못했지만은 두 번에 걸쳐서 이제 나눠서, 어, 이동을 해가면서 위치를 바꿔가면서 이제 촬영을 했어요. 그래서 뭐 잠깐 영상을 하나 틀어서 보여드리면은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촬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뭐 어딘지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제 치동천이고, 예, 여기 있는 게 자이죠. 예, 센트럴 자이. 예, 이게 상록인가요? 예, 이렇게 지금 아파트들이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그렇게 다 촬영을 하고 와서 이것도 이제 제가 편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원래 오늘 제가 편집을 한창 <laughs> 하고 있었는데 영상이 지금 이렇게, 어, 나눠져 있는데 이게 이 부도 있어요. 이렇게. 예. 보면은 이게 너무 많아서 합해서 하려다 보니까 영상이 거의 한 이십 분 가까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게 너무 길다 싶어서 지금 이제 이 회로 나눠서 올리려고 지금 편집을 작업을 하고 있고요. 예, 어쨌든 뭐 사실 이 드론 영상을 제가 올리는 목적 자체가 <clears throat> 어, 동탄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하늘에서 보는 거랑 이렇게 땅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른 느낌이 들고, 모르는 데가 아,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라는 걸 또 알 수 있는 그 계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아무래도 동탄 같은 경우는 동탄에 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물론 거주하시는 분들도 동탄에 이제 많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한테 이제 정보 공유차, 그리고 뭐 저는 당연한 거지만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뭐 문의를 이제, 어, 주시면 언제든 답해주기 위해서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올리는 것도 있죠. 예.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영상을 올리면서 대부분 다 이제 자막을 항상 넣고 이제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제일 편집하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영상을 올릴 때 이 자막을 올리면서 저도 이제 때로는 몰랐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올리면서 저도 이제 알게 되고, 알게 되면서 자막으로 이제 설명을 또 해드리고, 예, 그러면서 이제 동탄을 하나씩 하나씩 더 많이, 많이 알아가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니까, 어쨌든 동탄 관련된 제가 영상 올리는 거를 보시는 분들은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하니, 예, 꾸준하게 계속 <laughs> 앞으로 이제 시청 부탁드리고, 어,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제 더 힘을 받아서 열심히 올릴 수가 있으니까요. 예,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뭐 앞으로 참고로 또 올릴 영상이 있는데, 이거는 뭐 상당히 오래전부터 제가 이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약간은 그 동탄이랑은 조금 관련이 있다고 하긴 좀 애매하겠지만은, 어, 이 교통 법규를 약간 조금 모르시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알면서도 안 지키시거나 뭐 이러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이 십오 번 단지 쪽에 요쪽 사거리인가요? 예. 요쪽인가쯤에 그 왜 차선이 옆으로 이렇게 변경이 되는 구간이 있어요, 사거리에서. 근데 그걸 안 지키시는 분들이 좀 꽤 많이 계시고, 어, 그리고 요쪽에서도, 예, 그 구간이 하나 있습니다. 요쪽에. 예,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좀 안 지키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분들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도 사고가 날 뻔한 적이 좀 꽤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이 영상을 보시는, 그러니까 제 채널을 신청을 해 주시는 분들이, 어, 혹시라도 몰랐었다면은, 예, 도움이 돼서 앞으로 운전하실 때 좀 주의를 하시라고, 예, 교통에 관련된 <laughs> 영상을 제가 느닷없이 조금 이제 올릴 계획인데, 어쨌든 이게 올리게 되면은 좀 많은 분들이 좀 잘 지켜서, 예, 차선 기본적인 것들 있죠. 차선을 따라 주행을 하고 깜빡이를 넣고 차선 변경을 하고, 예, 뭐 좌회전 전용 차선에선 좌회전만 해야지 직진하면 안 되고 우회전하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 예, 기본적인 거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예, 한번 제가 영상을 또 남기려고 하니까, 예, 그것도 앞으로 이제 좀 올리게 되면 많이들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쨌든 비행은 제가 정상적으로 허가를 받고 지금 계속 하고 있으니까, 어, 앞으로는 뭐 신고하시는 건 상관없어요. 어차피 뭐 저뿐만 아니라 사실 신고 안 하, 아, 그 법규를 안 지키고 허가를 안 받고 하시는 분들이 없진 않, 않을 거니까 뭐 신고하는 것 자체는 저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그래서 뭐 신고를 받긴 했지만은 뭐 물론 기분이 <laughs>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나쁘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뭐 그런 좀 의문이 간다 싶으면은 언제든지, 예, 공익을 위해서라도 신고를 계속 해주시길 바라고, 어, 예, 하여튼 하고 싶은 말은 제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예, 하여튼 민이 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뭐 민이티비를 애청자라고 하시면서 이제 연락 오신 분들도 가끔 계신데, 어, 그런 전화 받을 때마다 제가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영상 계속 꾸준히 열심히 더 올릴 테니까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예, 그럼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laughs> 다음에 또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다음에는 제가 웬만하면은, 어, 제 얼굴 노출하면서 이렇게 좀 하고 싶은데 <laughs> 아직은 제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예, 어쨌든 다음 기회에 한번 또 올리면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